안녕하십니까, 이에스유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운영체 대표 및 원장의 전문성에 관련된 강의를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번 프로젝트 목표는 국공립 어린이집 위탁 심사 기준표에 있는 다섯 가지 항목을 세분화해서 각각 그 서류들을 어떻게 준비하고 어떤 양식에다가 어떻게 작성을 하는지, 또한 그거에 대한 증빙 서류들은 어떤 서류가 있는지, 이거에 대한 굉장히 세부적인 정보와 자료를 제공하는 이제 교육 컨텐츠를 이제 만들자라는 목표를 갖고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번 챕터는 이제 세 번째 시간으로 운영체의 대표 및 원장의 전문성에 관련된 평가 항목입니다. 이번 시간이죠. 이번 시간에는 운영체의 대표 및 원장의 전문성, 이거에 대한 평가 항목은 어떻게 되어 있고 어떤 걸 가지고 평가를 하며 그 평가를 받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서류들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며 그거에 대한 뭐 양식에 대해서 어떻게 작성을 하는지 그 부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가 기준표 세부 내용을 보면은 운영체의 대표 및 원장의 전문성, 운영체 대표라는 거는 이제 법인이나 단체만 해당이 되는 거고, 이제 개인은 이제 이 원장 이 부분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가로 열고 닫고 교사, 교사까지도 포함이 됩니다. 자, 평가 인증을 받았냐 또는 참여했냐, 참여하고 통과됐을 경우에는 뭐 십 점, 그 보육 등 아동복지 업무 경력 십 년 이상이면 십 점, 뭐 오 년에서 몇 점이면 몇 점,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세부 가이드라인이 있을 텐데, 일단은 십 년 이상이면 만점, 뭐 이렇게 일단은 평가 기준표에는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보육 관련 표창 또는 연구 실적, 공모사업 수상 실적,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이 이제 오 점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보육사업에 대한 열의, 뭐 운영의지, 향후 발전 계획, 이 부분은 소견 발표라고 해서, 이 부분은 뭐냐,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말씀하시는 피피티 발표 평가, 그 부분에 대한 점수 항목입니다. 원래는 이 부분이. 그런데 이제 뭐 평가 기준표를 보면은 뭐 그렇게 안 되어 있는 경우들도 이제 많이 있는데, 일단 보육사업 안내책자에 보면은 소견 발표에 대한 점수는 오 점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피피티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에 대한 세부 평가 기준과 방법, 절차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보육사업 안내에 보면은 공정성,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평가를 어떻게 할 건지, 평가 방법, 기준, 점수, 뭐 그거에 대한 기준, 어떻게 점수를 평가할 건지, 즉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시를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고시가 안 돼 있다면은 그 문제가 있는 거예요. 참여 통과 십 점, 참여 중 칠 점, 미참여 삼 점.
여기 보시면은 원장, 교사 재직하면서 되어 있기 때문에 원장하고 교사 모두 포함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사로서 내가 참여를 해서 통과된 경우에는 십 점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몇 회 뭐 이런 건 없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뭐 받았다 해서 통과가 됐다 하시면 십 점 받는 겁니다. 일단 여기 내용에서는 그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건 요 틀에서 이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작성하면 되냐, 그 작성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예시를 갖고 어떻게 작성하면 좋은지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최근에 이제 PS 등급이라고 해서 제도를 새로 도입을 했죠. PS 등급이라는 제도를 새롭게 도입을 했는데 지금 현재까지는 그렇게 막 뜨거운 반응은 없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 PS 등급을 도입하게 된 배경은 뭐냐면은, 제가 이런 교육 자료를 유튜브에다 많이 올리긴 해요. 그런데 뭐 PS 관련된 이 교육 자료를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디테일성이 다릅니다. 제가 온라인에 무료로 올렸던 자료들은 구체적인 내용은 없어요. 그러니까 상위 개념에서 어느 정도 설명만 합니다. 왜? 그 구체적인 내용까지 제가 다 알려드리면은 컨설팅 해서 돈 벌려고 이걸 뭐 하는 건데, 다 알려주면 저희한테만 돈 받고 컨설팅 하겠습니까? 안 하죠. 그래서 무료로 하는 데에는 이 뭐 구체적인 내용을 교육하거나 정보를 제공하는 데 있어서 한계가 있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한 그렇게까지 다 공개를 해버리면은 이 타, 타 경쟁 업체 또는 타 업체에서 그런 자료들을 그대로 갖다가 쓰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뭐 무료로 주는 데에서 정보까지 뺏겨. 그럼 뭐하러 하겠어요, 이거를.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 이걸 하겠냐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이걸 보안으로 좀 막아놓고 진짜 교육을 받아서 이제 좀 하려고 하시는 분들만 모아놓고 하자. 그리고 이렇게 교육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동안. 그래서 이제 어렵게 좀 결정을 했는데, 제가 이제 PS 등급을 운영하는 목적은 이 본 동영상만 보고도 국공립 어린이 위탁 서류를 스스로 가지고 놀 정도로 작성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으로 구체적인 교육 자료를 제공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동영상하고 샘플 자료만 갖고도 충분히 자기만의 어떤 운영계획서를 만들 수 있는, 또는 운영 위탁 서류를 만들 수 있는 그 정도 실력을 갖출 수 있도록 교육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교육 자료와 관련된 자료들을 유통을 시킬 거예요, 제가 온라인으로. 제가 그동안에는 유료로 돈을 받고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또는 돈을 받고 이렇게 일 대일로 진행했던 자료들을 다 온라인에다가 유통을 시킬 겁니다. 왜? 이게 유료로 가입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만큼 혜택을 제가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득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프라인에서 이런 어떤 국공립 어린이 위탁 관련된 교육을 많이 진행을 하죠. 진행하는 뭐 기관들도 있고 뭐 그런 업체들도 있고 있습니다. 그런 데에서 받은 교육보다 훨씬 월등한 또는 양질의 데이터를 제공을 할 겁니다. 그건 제가 자부심 있게끔 할 거고, 그렇게 하려고 지금 굉장히 열의를 갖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PS 등급 가입하시면은 진짜 후회하지 않는 선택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제가 만들어 드릴 테고, 그리고 이제 뭐 지금도 뭐 유튜브에 있는 그 무료로 저희가 제공하는 자료를 갖고도 굉장히 뭐 너무 자료 좋다, 내용도 너무 알차다 이렇게 하시는데, PS 등급 들어오시면은 끝납니다. 그냥 야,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내가 그 지금까지 핍박 받으면서 다른 원장님들은 정보 구하려고 밥 먹고 사우나 하고 뭐 다 했어 했는데도 불구하고 자료를 얻지 못했던 그 핍박 속에서 아, 어떤 구세주, 아, 이런 어떤 구세주를 만났구나, 진짜 이런 느낌 들 정도로 제가 이제 정보하고 자료를 제공할 예정이니까 지금 가입하셔서 함께 가자고요. 네, 여러분들이 합격할 수 있을 때까지 최대한 지원할 거니까 한번 가보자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PS 등급 가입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